국정원이 이번 계엄과 관련해서 그야말로 깊숙이 개입을 했었다. 자, 관련 기자회견 영상 잠깐 보고 오겠습니다.
2024년 12월 3일 불법 내란 당일 국가정보원이 계엄사 및 합수부의 인력 파견 방안을 검토하고 조사팀 구성 및 활동 계획까지 세웠던 사실이 뒤늦게 확인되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그 문건의 주요 내용이 불법 계엄 상황에서 국정원의 계엄사 인력 파견 등의 실행 계획이었다는 점입니다. 그 문서의 주요 내용은 국정원 해당국 직원 80여 명을 계엄사 및 합수부 등에 파견하는 방안에 대한 검토였습니다. 국정원 전체 인력 중 지역별 근무자, 연수 및 휴직자 등을 제외하고 30%에 달하는 인원이 당일 계엄 선포 이후 재출근했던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해당 문서를 작성했던 국에 무려 130명이나 재출근했다고 합니다. 이는 상당한 규모로 앞서 말씀드린 문서의 실제 집행을 준비하기 위한 것이라는 의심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일 것입니다.
와, 씨, 국정원 계엄사 합수부 국정원 직원 다 파견하려 그랬어.
소름 끼치네. 근데 해당 계엄 선포 이후에 해당 국에 130명이 재출근을 했어요?
와,
네.
와.
와, 나 이거 무서워 죽겠네 진짜.
계엄사하고 합수부로 80명을 파견하겠다라는 거고요. 중앙합동정보조사팀을 구성해가지고 1조에 10명씩 해서 예를 들어서 뭐 당정 고위 간부 조사하는 사람, 특수부대 게릴라 조사하는 사람 이런 거 다 하겠다라고 해서 일종의 국정원이 어떻게 움직이겠다라는 계획을 짰던 거예요.
와,
근데 또 황당한 건 <clears throat> 그 문서를 직접 만들었던 사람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양반을 불러서 제가 확인을 했죠.
네.
너 이거 누구의 지시에 따라서 한 거야?
네네네, 그게 중요하죠.
누구야? 밝혀라고 했더니 그 양반 하는 말이 내가 알아서 했는데요.
네.
아이,
아이, 그 뭡니까?
말이 됩니까 이게?
에이,
아, 그 의원님 방금
자발적이다.
에이.
말씀하신 그 질의응답이 국정원장 바뀐 다음에 얘기하시는 최근 일이에요?
그렇죠. 최근의 일이죠. 최근 일이죠.
야, 근데 아직도 정신 못 차렸네.
네. 저의 추론은 그렇습니다.
예.
조태용 전 원장이 윤석열한테 쪽지를 받았잖아요.
네.
네.
그럼 가서 뭘 어떻게 했겠어요? 담당 차장한테 이야기했겠죠.
네.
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 그러니까 담당 차장은 팀장한테 이게 이 계엄 담당하는 부서거든요. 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거 보고서를 올렸을 거예요.
네.
몇십 명은 어디로 가고 몇십 명은 합수부 계엄사로 파견해야 돼라고 했는데 또 한 가지 충격적인 내용은 현행 법에 따르면 국정원은 수사를 할 수가 없습니다.
네.
국내 정치에 개입할 수가 없거든요.
그렇습니다.
분명하게. 그런데 문건에 어떻게 돼 있냐 그러면 임시특례법을 만들어서 할 수 있다.
네.
대통령령을 개정해서 비상계엄 하니까 할 수 있다라고 적어놨어요.
어.
자기네들.
와.
와.
꼼꼼하게 구체적으로 다 준비를 해놓은 겁니다.
네.
갑작스러운 게 아니었어.
네.
계엄이 절대로.
그렇습니다. 야,
실패로 돌아간 게 천운이었어. 다시 몇 번을 생각해봐도 실패로 돌아간 게 천운이었어.
이 조태용이 의심은 우리가 많이 했지만 문건이 나와버렸어요. 조태용이.
그러니까요.
이렇게 되면은 조태용이는 그냥 뭐 빼박 중요 임무 종사자입니다.
중요인물 조사죠.